도쿄 상공에서 또다시 파이어볼 화구가 목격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 열한 시 도쿄 서쪽 하늘에서 화구가 떨어졌는데 쾌청한 겨울 하늘에서 밝게 빛나는 화구는 거의 일본 전역에서 보였다고 합니다. 도쿄, 오사카, 미토, 가나가와, 시즈오카, 후지산 등 거의 일본 전역에서 목격되었습니다. 미항공 우주국 나사에 따르면 한 해 일 톤 정도의 운석이 지구에 떨어지는데 일 미터 정도의 운석은 삼 일에 한 번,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운석은 하루에 한 번꼴로 지구 대기권에 진입하는데 지구의 칠십 퍼센트가 바다여서 도쿄 등 인구 밀접 지역에서 화구가 관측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라고 합니다. 작년 칠월에도 도쿄에서 보름달만한 화구가 목격되었는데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천둥치는 폭음과 함께 집이 흔들렸다고 합니다. 일본에 연이어 떨어지는 화구 파이어볼은 일본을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